한동훈의 비유화법. 회사 보고에 써먹기. 실전 예시. 한동훈 말빨의 핵심은 비유였다.
아, 저는 우리 아버지가 예. 불법 계엄 하셔도 막습니다.
저는 우리 아버지가 계엄하셔도 막습니다. 사적인 친분으로 공적인 일을 결정할 수 없다고 말하는 대신 아버지 계엄이라는 비유로 공과 사를 구분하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했죠. 또 한덕수 총리 차출론에 대해서는 테마주 주가조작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특정인들을 지지를 막 몰아줘보자, 몰아줘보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가치 투자가 아니라 지금 작전 세력이 붙었단 말씀이세요?
추상적인 정치적 움직임을 주식시장 작전주에 빗대어 뭔가 계산된 움직임이라는 이미지를 상대방 뇌에 선명히 그려지게 합니다. 이처럼 비유는 메시지의 감정과 맥락을 불어넣습니다. 자, 이제 이 화법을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라면 칼로리 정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라면은 오백이십 칼로리입니다. 라고 단순히 숫자를 전달하면 사람들은 그저 고개만 끄덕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비유를 사용하면 어떨까요? 이 라면은 오백이십 칼로리입니다. 쉬지 않고 두 시간은 달려야 겨우 소모되는 양이죠. 숫자를 두 시간 달리기에 연결하니 칼로리가 얼마나 높은지 바로 체감됩니다. 견적보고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삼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고 보고하는 대신 이 프로젝트는 삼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저희 올해 마케팅 예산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금액이라 유효성 검토가 꼭 필요해 보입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일정 보고 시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이 작업에 팔십 시간이 걸립니다. 보다는 이 작업에 팔십 시간이 걸립니다. 풀타임 인력이 이 주 동안 꼬박 일해야 하는 시간이죠. 라고 설명하면 업무량에 대한 감이 더 잘 잡힙니다. 팩트만 던져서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팩트를 머릿속에 그려주는 말, 바로 비유의 힘이죠. 비유 활용 팁. 숫자는 체감 가능한 행동이나 이해하기 쉬운 단위로 바꿔서 비유하세요. 추상적인 개념은 일상적인 경험에 빗대어 설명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실무 천사 여러분들이 날개를 다는 그날까지 일 분 보고 비법 한부장이었습니다. 회사 글쓰기 실무 보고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보고서 일 분 비법 구독하시고 배워보세요.